안녕하세요, 해입니다. 오늘은 제목에서도 보셨겠지만 지금 제 속눈썹 보이시나요? 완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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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렷한 존재감 있는 그런 가닥 속눈썹인데요. 가닥이라고 했나요? 가닥 업그레이드 버전 속눈썹인데요. 제가 가닥 속눈썹을 하고 다니다가 트위저 사용하는 게 너무너무 귀찮은 거예요. 그래가지고 트위저 안 하고 마스카라만 이렇게 해볼까 했는데 이런 속눈썹이 딱 된 거예요. 헉, 너무너무 마음에 들고 어렵지도 않고 요 마스카라랑 뷰러 그리고 손가락만 있으면 되는 속눈썹이어가지고 너무 만족했거든요. 그래서 이 방법을 여러분들께도 알려드리고자 한번 카메라를 켜봤습니다. 그러면은 요 존재감 있는 요 가닥 속눈썹 하는 방법이 궁금하시다면 따라오세요. Go go!
한쪽 눈만 속눈썹을 해준 상태고요. 첫 번째 단계로는 뷰러를 깨끗하게 닦아줍니다. 속눈썹 뿌리를 바짝 세워야 하기 때문에 라이터에 달궈서 사용해주겠습니다. 점막이 살짝 들릴 정도로 뷰러를 밀어넣고 뿌리 쪽을 강하게 찝어줍니다. 눈 바깥쪽을 향하도록 찝어주는 게 나중에 속눈썹을 뭉쳐줬을 때 예쁘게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바깥쪽 위주로 굴려가며 찝어줍니다. 평소에 마스카라 하는 것처럼 3단 찝기 같은 거는 안 해도 되고 뿌리 쪽만 강하게 L컬로 올려주시면 됩니다. 옆에서 봤을 때 이렇게 바짝 올라갈수록 예쁘게 뭉쳐져요. 마스카라도 뭘 쓰느냐가 중요한데 일단 솔이 얇고 액이 얇게 묻어나오고 금방 마르는 마스카라가 좋아요. 저는 뮤드의 인스파이어 컬링 마스카라 블랙 컬러를 써줬는데요. 이게 아주 적합한 마스카라더라고요. 그리고 주의사항으로는 눈화장을 하기 전 단계에 마스카라를 꼭 해주시는 게 좋아요. 왜냐면 저처럼 눈두덩이에 묻을 가능성이 좀 있거든요. 처음엔 솔을 가로로 세워서 뿌리 쪽 위주로 지그재그 지그재그 발라줍니다. 어느 정도 고르게 마스카라 액이 발라졌다면 세로로 영차 영차 양쪽 지그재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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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주면서 가닥가닥 나뉘게 뭉쳐줍니다. 그냥 가닥 속눈썹을 하고 싶으신 분들은 이 단계에서 멈추시고 트위저로 끝 정리만 잘해주시면 샵 같은 가닥 속눈썹이 되고요. 저 같은 햇님 속눈썹 뭐라고 하죠? 요즘 유행하는 가닥 속눈썹 있잖아요. A자형 인조 속눈썹 그런 걸 붙인 티나는 세모 속눈썹이 되고 싶으시다면 가닥가닥 나뉘어져 있는 속눈썹을 두세 개씩 붙여서 통통한 세모 모양 속눈썹으로 만들어주시면 됩니다. 어느 정도 이렇게 약간 가닥가닥으로 분명하게 나뉘어졌다, 세모 모양이 보인다 싶으면 그만 발라주셔도 돼요. 이렇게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개 정도의 가닥으로 나눠졌으면 말려주셔야 합니다. 휙휙휙휙. 그리고 손끝으로 살짝 집어서 눈꼬리 앞쪽으로 뒤로 돌려서 끝부분을 날카롭게 빼주세요. 돌려서 뭉쳐주고 끝부분 뾰족하게 빼주고 이 방법을 8가닥 모두 해주시면 돼요. 저는 8가닥이었지만 여러분 속눈썹 양에 따라 7가닥, 9가닥 이렇게 나누셔도 됩니다. 하나하나 다 꼬집어 주시고요.
왜 말리고 해야 하냐면 안 말리고 하면 손에 마스카라가 다 묻어나와가지고 속눈썹이 말리지 않더라고요. 어느 정도 말려주시고 하기를 추천합니다. 그리고 손톱이 조금 있으신 분들이 좋아요. 왜냐면 속눈썹 사이로 손가락이 좀 안 들어가기 때문이에요. 손톱 끝으로 마지막에 샥 빼내기. 그리고 눈두덩이에 묻은 거 어떻게 지우냐면 저는 메이크업 베이스나 선크림 컨실러 브러쉬에 묻혀가지고 눈 위에를 약간 빡빡 밀어주듯이 닦아주고 깨끗하게 또 닦아낸 브러쉬로 싹 닦아주면 깔끔하게 닦이더라고요. 대신 속눈썹에 살짝 액체가 묻을 수 있으니 마스카라 한 번 더 발라주시기를 추천드립니다. 짜잔, 깔끔해졌죠? 그 다음에는 또 확실하게 한 번 더 올리기 위해서 뷰러를 다시 불에 달궈가지고 뜨거우니까 반대편 부분 달구셔야 돼요. 그리고 좀 식혀주고 바로 뿌리 끝부분을 세게 꽉 꽉 꽉 꽉 꽉 꽉 찝어줍니다. 그리고 약간 위로 좀 더 눌러서 잔열로 고정해주면 이렇게 완전 존재감 확실한 독보적 햇님 속눈썹 완성!
네, 이렇게 저 가닥 속눈썹을 다 만들어 봤는데요. 어때요? 진짜 존재감 있죠? 진짜 멀리서도 속눈썹이 보인다니까요? 단점은 클렌징이 조금 힘들긴 한데 아이 리무버로 샥 하면 샥 지워진답니다. 요렇게 존재감 또렷한 속눈썹 솔직히 진짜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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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쁘거든요? 여러분들도 한번 따라해보세요. 주의사항은 꼭 눈화장 하기 전에 마스카라부터 할 것. 아시겠죠? 그러면 안녕!